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재무상, 재무제표 오늘 이 부 시간인데 재무상태표입니다. 아까 이제 일 부 시간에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죠. 재무상태표, 대, 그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인데 오늘 이제 할 거는 재무상태표의 아주 기초적인 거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재무상태표 이게 이게 딱 뭐냐면 구성이 돼 있죠. 옆, 왼쪽이 자산. 모든 회계는 다 이렇게 써요. 왼쪽이 좌변은 자산, 우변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에요. 이게 기본입니다. 자산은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하고 똑같습니다. 요 자산이 내가 만약 일억이면 부채하고 자본 더하면 일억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부채 오천원, 오천만 원, 자본 오천만 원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러니까 내 은행 계좌에 뭐 예를 들면은 일억이 있어요. 일억이 있는데 내가 빌린 돈이 칠천만 원이고 내 실제 돈이 삼천만 원이면 어쨌든 내 계좌에 일억은 있지만 부채는 칠천, 자본은 삼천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산에는 이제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유동자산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거, 바로 빨리 그냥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자산을 유동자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재고자산, 매출채권, 현금성 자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또 구체적인 것들은 나중에 정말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아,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빨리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비유동자산은 뭐냐면 당장 현금화가 불가능한 자산, 일 년 안에 현금화를 할 수 없는 좀 장기 자산 있죠. 그거를 비유동자산이라고 그래요. 뭐냐면 공장 같은 거, 유형자산, 무형자산, 뭐 브랜드라든가 투자했던 어떤 기업에 대한 투자 자산 이런 것들인데, 뭐 공장 같은 거 물론 당장 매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공장이 어떤 회사가 공장 갖고 있는데 사실 매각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매각을 한다고 해도. 그래서 당장 현금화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비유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예요. 그냥 자산은 빨리 현금화하느냐 늦게 현금화하느냐 두 가지로 나누는 거고, 부채도 똑같아요. 유동부채, 빨리, 그러니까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 당장 갚아야 되는 거. 유동부채가 많으면 안 좋겠죠. 빨리 갚아야 되니까. 비유동부채는 뭐냐면 일 년 후에 갚아야 되는 거. 그러니까 만기가 긴 거 있죠. 회사채 같은 거 보통 삼 년 만기, 오 년 만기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채 같은 건 길어서 좀 당장은 현금, 그러니까 갚을 필요 없기 때문에 비유동부채고 장기차입금도. 근데 특이한 게 비유동부채 중에 사채인데 만기가 삼 년인데요.
이게 만기가 이제 지나가면 일 년짜리로 갑자기 바뀌잖아요. 만기가 이제 지나면서 삼 년이 일 년이 되잖아요. 이 년 후에는. 그러면은 이게 유동부채로 들어가요. 이게 장기 유동, 비유동부채가 갑자기 유동부채 안으로 들어갑니다. 만기가 이제 짧아지면서. 그런 경우를 우리가 예, 유동성 이제 장기부채라고 하는데, 그것도 제가 차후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산과 부채는 그 길이에 따라서, 예, 어떤 시점에 따라서 유동이냐 비유동이냐 이렇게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자본은 그냥 주주의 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치킨집을 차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치킨집을 일억 원을 들여서 차려요. 일억 원을 가-, 들여서 차리는데 그 중에 오천만 원은 빌렸어요, 은행에서. 그러면 오, 부채는 오천이죠. 그러면 실제로 내 자본금은 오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게 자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빌리지 않고 내 돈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투자한 돈, 그러니까 그걸 이제 주주라 그러죠. 그러니까 다른 뭐 지인한테 돈을 받건 그래가지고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모아서 하는 거, 그런 것도 다 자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업의 돈이에요. 기업의 진짜 주주의 몫이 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본은 자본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치킨집을 만들 때 처음 들어간 오천만 원 있죠. 그게 자본금이에요. 그리고 회사, 이제 장사를 잘해가지고 돈을 벌었어요. 돈을 벌어서 이, 이것저것 뭐 다 팔고 남았더니 뭐 얼마씩은 일 년에 뭐 천만 원씩은 내가 벌어요. 순수하게. 그거를 우리가 이익 잉여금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거 다 제외하고 남은 돈을 우리가 이익 잉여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오천이고 잉여금이 만약에 그에 내가 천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면 천만 원 더하면 육천만 원 되죠. 이 두 개를 합쳐서 자본총계라 그래요. 이 자본총계가 자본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금은 맨 처음에 내가 설립한 돈, 그래, 그리고 장사를 잘해서 돈을 벌어서 이익이 남으면 이익잉여금, 이거를 합치면 최종적으로 자본총계가 됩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산, 부채, 자본, 예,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이거 앞으로 여러분들 숱하게 볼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외워지니까 개념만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산, 부채, 자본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자산은 무조건 이 두 개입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그냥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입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예. 부채와 자본 더하면 자산이 되고, 자산은 정확한 이제 좀 더 내용을 말씀드리면 미래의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자산이라는 건 뭐 여기에 기계도 있고, 내가 치킨집을 하면 닭을 튀기는 기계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기계 이용해서 내가 돈을 벌 거 아니에요. 미래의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금융자산.
또 건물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만들어진 제품, 내가 닭을 튀겨서 이제 완성품으로 치킨을 만들었어요. 그것도 나한테 경제적 이익을 줄 거 아닙니까? 그런 모든 것들을 자산이라고 그래요. 부채는 뭐 말 그대로 미래에 갚아야 되는 그, 금액이고, 자본은 회사의 돈이에요. 예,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뜻합니다. 그래서 자산에서 부채를 뺀, 예, 순자산이라고도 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회계 항등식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아까 그거예요. 자산은 무조건 부채 플러스 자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산은 그 어쨌든 뭘 계산을 하건 간에 무조건 부채 플러스 자본하고 똑같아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스마트폰을 내가, 그러니까 어떤 회사, 회사라고 쳐볼게요. 회사가 스마트폰을 그냥 뭐 제가 했다고 쳐볼게요. 저를 생각하시고 스마트폰을 내가 일억 원을 구입을 했어요. 일억 원어치를. 예. 일억 원어치 구입하면 스마트폰이 나한테 이제 생긴 거잖아요. 일억 원어치의 스마트폰이 생겨요. 그러면 여기 자산에 스마트폰 일억 원이 기재를 하면 돼요. 근데 일억 원을 구입하기 위해서 뭐를 해요? 내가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내 돈 일억 원이 나갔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현금, 현금에서 마이너스 일억 원. 이거 두 개 하면 결국은 똑같은 거죠. 변동은 없어요. 사실 금액 변동은. 그러니까 현금 일억 원이 날아간 대신에 그만큼 가치의 물건이 들어온 거죠. 그죠? 이게 회계 항등식이에요. 부채하고 자본 변동은 없습니다. 예. 자산에서만 약간의 변동이 생긴 거예요. 변동이라고 하기, 할 것도 없죠. 왜냐면 더하고 빼면 되니까. 결론은 똑같은 거예요. 내가 돈이 나간 만큼 다른 게 들어온 거니까. 그거고 밑에 보시면, 근데 요건 약간 이제 복잡하실 수 있어요. 뭐냐면 내가 이제 스마트폰 장사를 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일억 원을 구입을 해서 그 일억 원을 구입한 거를 내가 좀 어떻게 보면 폭리죠. 이억 원에 팔았어요. 다른 사람한테. 그러면 엄청나게 두 배를 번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억 원에 팔았다고 쳐볼게요. 이억 원어치를. 예, 스마트폰 이억 원을 팔았으니까 어쨌든 나는 현금 이억 원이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죠? 이억 원이 들어왔다고 칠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현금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현금 이억 원이 일단 들어온 거고, 근데 대신에 스마트폰 다 팔았잖아요. 일억 원어치의 스마트폰이 없어졌죠. 그죠? 그럼 스마트폰 재고 일억 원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 스마트폰 일억 원이 일단은 없어진 대신에 이억 원이 들어온 겁니다. 그죠? 이거, 이거는 좀 개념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약간 여기서 좀 차이가 발생하죠. 그래서 이억 원에서 일억 원을 빼면 일억 원이 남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일억 원을 번 거예요. 그죠? 일억이란 돈을 벌었고, 근데 이거를 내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광고를 했어요. 네, 광고를 좀 썼어요. 천만 원. 이거 비용이니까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참 다 더해보세요. 구천만 원의 이익이 남은 거예요.
그죠? 그럼 구천만 원의 이익이 남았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자본은 내 돈이라 그랬죠. 구천만 원의 이익이 여기 자본에 찍, 이익이라는 건 여기에 플러스가 되게 돼요. 그러니까 요 위에 보시면 스마트폰을 일억 원을 구입하고 내 돈 일억 원이 나갔잖아요. 이건 영이잖아요. 더하면 아무 변동이 없어요. 이익을 본 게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세요. 내가 스마트폰 일억 원을 남한테 판매를 해가지고 이억 원을 매출로 잡았어요. 두 배를 번 거죠. 근데 광고비 천만 원을 썼기 때문에 구천만 원을 번 거예요. 최종적으로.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플러스가 돼야 돼요. 여기가 구천만 원이면 여기도 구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늘어나요. 왜냐하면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랑 여기는 똑같아야 된다고. 여기가, 여기가 오억이면 여기도 오억, 사억이면 사억. 근데 여기서 구천만 원이 플러스가 됐으니까 여기서도 구천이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의 부채가 아니잖아요. 내가 번 돈이니까. 그럼 당연히 이익은 자본으로 들어가요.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이익잉여금 이거예요. 예, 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익이 구천만 원이 잡혀서 결론은 똑같아요. 자산, 부채 플러스 자본은 똑같아요. 이거를 우리가 회계 항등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약간 이제 조금 처음 들으신 분들은 헷갈릴 수 있지만 이 개념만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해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뭐 굳이 외우진 마시고 요걸 좀 이해하셔가지고 뭐 좀 이해 안 되시면 한 번 더 들어보시고 결론은 똑같아야 된다는 거 위에랑 좀 비교하셔서 요 개념, 개념만 아시면 이제 다음으로 또 넘어갈 수 있는 거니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사실 여기서 끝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까 자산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산에 보면 유동자산, 비유동자산이 있잖아요. 그 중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유동자산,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재무상태표 한번 좀 설명드렸고 기본적인 회계항등식까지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 유동자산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